비행기 안에서 서비스를 좀 더 창의적으로 하고 기내 안전에 대해서 재밌게 배우는 수업입니다.
식음료 서비스라고 식문화까지도 함께 공부하는 그런 수업이 있습니다.
Anybody have a part-time job in the service field?
저는 저희 학교에서 English discussion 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이 학교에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모든 교수님들이 노력할 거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그 안에서 성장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저희는 승무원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Mock-up실이라고 해서 실제 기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role play 수업을 받고 있는 곳이. 아.
승무원이 되고 싶은 자 들어오세요.
승무원이 되고 싶은 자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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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
편하게.
네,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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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승무원에게 중요한 건 어떤 게 있을 것 같아요?
책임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미소랑 인성 같습니다.
세심한 배려심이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승객의 안전에도 책임을 져요.
안전이 중요한가요?
어, 물론이죠.
안전이 가장 중요해요.
그 안전을 책임질 사람이 승무원이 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 안전과 관련된 수업이 학교에서 이루어지나요?
안전지도 교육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만들어주셔서 몇몇의 학생들은 그 자격증을 취득하기도 했습니다.
벌써.
네.
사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하나 있는데 영상을 잠깐 관람하시고 저희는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Five, four, three, two,
딱 상황이 벌어지니까 처음에 머릿속이 하얘졌는데 그냥 진짜 얼마나 당황스러울까를 실제로 느낀 게 처음이었고
정말 쉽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꾸준히 승무원이 기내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교육을 받아서
Turbulence라는 주제를 가지고 discussion 수업을 이어가 보려고 해요.
기상 상황에 따라 기체가 흔들리게 될 때를 말합니다. 그럴 때 승무원들은 승객들을 자리에 앉히고 안전벨트를 착용하게 해야 하고
갤리 좀 봐줘. 갤리, 갤리.
갤리에 있는 것을 이렇게 락킹을 잘 해야지, 그 말이 진짜 번개처럼 떠올랐습니다.
또 뭐 해야 되지?
이거를
이십 초 남았습니다.
한서대학교가 날개를 달아줄게.
한서대학교가 날개를 달아줄게.
한서대학교가 날개를 달아줄게.
이론적으로만 수업 시간에 배웠던 부분인데
실제 항공사에서 안전교육을 할 때 데시벨을 백이십 이상으로 측정한다고 들었습니다.
이렇게 큰 소리가 필요한 건지 체감을 못했었는데 어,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. <laughs>
저희 한서대 항공관광학과 학생들은 항상 교수님께서 언제나 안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교수님 수업 짱입니다. 최고입니다.
네, 사랑합니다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Turbulence 상황에서 승무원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.
안전을 위해서
갤리를 점검해야 합니다.
좌석 등받이와 테이블을
정리합니다.
움직일 수 있는 물건은
짐칸이나 한 곳에 모아주세요.
저희는 승무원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한서대학교로 오세요.